반드시 멀리해야 할 사람의 세 가지 유형. 첫째, 배려심이 없는 사람. 자신의 이익을 중요시하고 상대의 의견을 경시하는 경향이 있다. 이러한 사람들은 자기 중심적이고 타인의 감정이나 필요를 고려하지 않으며 주로 자기 이익을 추구하는 것이 우선입니다. 이러한 행동과 태도는 주변 사람들과의 관계를 손상시킬 수 있으며 사회적 상호작용에서 문제가 될 수 있습니다. 자기 중심적인 태도. 배려심이 없는 사람들은 자기 자신과 자신의 이익에 집중합니다. 자기 중심적인 태도로 자신의 행동과 선택은 자신에게 유리하도록 하고 이로 인해 타인들과의 상호작용에서 타협하기 어렵게 만들 수 있습니다. 상대의 의견 경시. 배려심이 없는 사람들은 다른 사람들의 의견을 경시하거나 무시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자신의 의견이나 이익이 우선시되기 때문에 타인의 의견이나 필요를 고려하지 않고 자기 주장을 강요하기도 합니다. 타인에 대한 이해 부족. 배려심이 없는 사람들은 타인의 감정과 상황을 이해하거나 공감하는 것이 어렵습니다. 이로 인해 다른 사람들과의 갈등이 자주 발생하며 신뢰와 존중을 잃게 될 수 있습니다. 사회적 문제 발생. 배려심이 없는 사람들의 태도와 행동은 사회적으로 문제가 될 수 있습니다. 타인들과의 긍정적인 관계 구축이 어려워지고 업무나 가정 내에서 협력과 소통이 잘 이루어지지 않을 수 있습니다. 대인관계의 손상. 배려심이 없는 사람들은 주변 사람들과의 관계를 손상시킬 수 있습니다. 타인들이 배려를 기대하지만 그러한 기대를 충족시키지 않으므로 대인관계에서 문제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행동 양상을 지니는 사람들은 자기와 타인들 사이에 건전한 대인관계를 유지하기 어려울 수 있습니다. 따라서 배려와 공감 능력을 기르고 타인의 의견을 존중하는 자세를 갖추는 것이 대인관계를 향상시키고 사회적으로 더 좋은 영향을 미치는 데 도움이 될 것입니다. 그들은 타인의 감정이나 생각을 고려하지 않고 자신의 필요와 욕구만을 우선시합니다.
이로 인해 타인에게 피해를 주거나 상처를 줄 수 있습니다. 배려심이 없는 사람은 또한 다음과 같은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신의 이익을 중요시한다. 상대의 의견을 경시한다. 타인의 감정이나 생각을 고려하지 않는다. 타인에게 피해를 주거나 상처를 준다. 자기중심적이다. 이기적이다. 무례하다. 거만하다. 배려심이 없는 사람은 주변 사람들과 관계를 형성하는데 어려움을 겪을 수 있습니다. 그들은 타인에게 신뢰감을 주지 못하고 타인에게 배척당할 수 있습니다. 또한 배려심이 없는 사람은 사회에서 성공하기 어려울 수 있습니다. 그들은 타인과 협력하는데 어려움을 겪고 타인에게 도움을 받지 못할 수 있습니다. 둘째, 거짓말을 하는 사람. 거짓말을 함에 있어 죄책감이 없는 사람으로 신뢰할 수 없는 사람이다. 거짓말을 하는 사람은 일부 사실을 왜곡하거나 허위 정보를 전달하여 진실을 숨기거나 왜곡하는 행위를 말합니다. 이러한 사람들은 거짓말을 함에 있어 죄책감이 없으며 타인에게 대해 솔직하지 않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들은 신뢰할 수 없는 사람으로 여겨지기도 합니다. 거짓말의 동기. 거짓말을 하는 사람들은 다양한 동기로 인해 허위 정보를 제공합니다. 자신을 감추거나 자기 이익을 얻기 위해 거짓말을 할 수 있으며 때로는 다른 사람들을 속이거나 상황을 좀 더 유리하게 만들기 위해 거짓말을 사용할 수도 있습니다. 죄책감 부재. 거짓말을 하는 사람들은 대부분 죄책감이 부족합니다. 일부 사람들은 자신의 행동에 대해 불편하거나 미안해하지 않을 수 있으며 거짓말을 통해 얻은 이익이 죄책감보다 우선시될 수 있습니다. 신뢰 문제. 거짓말을 반복적으로 하는 사람들은 신뢰를 받기 어렵습니다. 타인들은 이들의 말을 의심하며 진실성에 대한 의문을 갖게 됩니다. 신뢰가 무너지면 대인관계나 사회적 상호작용에서 큰 문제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소통의 어려움. 거짓말을 하는 사람들은 소통과 원활한 대화를 유지하는 데 어려움을 겪을 수 있습니다. 거짓말로 인해 타인들과의 의사소통이 꼬이고 오해와 갈등이 빈번하게 발생할 수 있습니다. 사회적 영향. 거짓말을 많이 하는 사람들은 사회적으로도 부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타인들과의 관계에서 문제가 발생하고 사회적 지위나 평판에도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또한 그들은 거짓말을 통해 자신의 이익을 얻거나 타인을 속이거나 자신의 잘못을 숨기기 위해 거짓말을 합니다. 거짓말을 하는 사람은 다음과 같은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거짓말을 잘한다. 거짓말을 하는 것에 대해 죄책감을 느끼지 않는다. 거짓말을 통해 자신의 이익을 얻는다. 거짓말을 통해 타인을 속인다. 거짓말을 통해 자신의 잘못을 숨긴다. 거짓말을 하는 사람은 주변 사람들과 관계를 형성하는데 어려움을 겪을 수 있습니다. 그들은 타인에게 신뢰감을 주지 못하고 타인에게 배척당할 수 있습니다. 또한 거짓말을 하는 사람은 사회에서 성공하기 어려울 수 있습니다. 그들은 타인과 협력하는데 어려움을 겪고 타인에게 도움을 받지 못할 수 있습니다. 거짓말은 타인에게 피해를 줄 수 있으며 사회에서 성공하는 데 방해가 될 수 있습니다. 거짓말을 하는 사람은 자신의 행동을 반성하고 거짓말을 하지 않도록 노력해야 합니다. 거짓말을 하는 사람을 대할 때는 다음과 같은 점을 유의해야 합니다. 거짓말을 하는 사람의 말을 그대로 믿지 마십시오. 거짓말을 하는 사람의 행동을 관찰하십시오. 거짓말을 하는 사람에게 직접 거짓말을 했는지 물어보십시오. 거짓말을 하는 사람과의 관계를 재평가하십시오. 거짓말을 하는 사람은 신뢰할 수 없는 사람입니다. 그들은 자신의 이익을 위해 거짓말을 할 수 있습니다. 거짓말을 하는 사람을 대할 때는 신중해야 합니다. 셋째, 감정 조절 못하는 사람. 감정에 지배되어 상황을 제대로 판단하지 못하고 충동적인 행동을 할 수 있다. 감정 조절을 못하는, 감정에 쉽게 휩싸이고 그로 인해 상황을 제대로 판단하지 못하고 충동적인 행동을 하는 경향이 있는 개인을 의미합니다. 감정의 지배. 감정 조절이 어려운 사람들은 자신의 감정에 지배되기 쉽습니다. 긍정적인 감정이나 부정적인 감정 모두가 지나치게 강렬하게 느껴지며 이로 인해 합리적인 사고와 판단이 힘들어집니다. 감정의 충돌. 감정 조절이 어려운 사람들은 종종 감정의 충돌을 경험합니다. 한 감정이 다른 감정과 상충하거나 감정의 파도에 휩쓸려 감정적으로 불안정해지는 경우가 있습니다. 비합리적인 판단과 행동. 감정에 지배되는 사람들은 감정적으로 충동적인 행동을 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감정의 영향을 받아 합리적인 판단을 하지 못하고 상황에 적절하지 않은 행동을 할 수 있습니다. 대인관계의 어려움. 감정 조절이 어려운 사람들은 대인관계에서도 어려움을 겪을 수 있습니다. 자신의 감정을 이해하지 못하거나 타인의 감정에 민감하게 반응하여 대화와 소통에 문제가 생길 수 있습니다. 스트레스 증가. 감정 조절이 어려운 사람들은 스트레스를 더 쉽게 느낄 수 있습니다. 감정적으로 불안정해지면서 일상적인 스트레스도 더 크게 느끼게 되고 이로 인해 더 많은 어려움을 겪을 수 있습니다. 감정 조절을 못하는 사람은 감정에 지배되어 상황을 제대로 판단하지 못하고 충동적인 행동을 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화가 난 사람이라면 상대방에게 소리를 지르거나 폭력을 휘두를 수 있습니다. 또한 슬픈 사람이라면 우울증이 있을 수도 있고요. 또한 감정 조절을 못하는 사람은 다음과 같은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감정에 쉽게 휘둘린다. 감정을 조절하는데 어려움을 겪는다. 충동적인 행동을 한다. 타인에게 피해를 줄 수 있다. 감정 조절을 못하는 사람은 주변 사람들과 관계를 형성하는데 어려움을 겪을 수 있습니다. 그들은 타인에게 신뢰감을 주지 못하고 타인에게 배척당할 수 있습니다. 또한 감정 조절을 못하는 사람은 사회에서 성공하기 어려울 수 있습니다. 그들은 타인과 협력하는데 어려움을 겪고 타인에게 도움을 받지 못할 수 있습니다. 감정 조절은 타인과의 관계를 형성하고 사회에서 성공하는 데 중요한 요소입니다. 감정 조절을 못하는 사람은 자신의 행동을 반성하고 감정 조절을 잘하도록 노력해야 합니다. 감정 조절을 잘하기 위해서는 다음과 같은 방법을 시도해 볼 수 있습니다. 자신의 감정을 인식하고 표현하는 방법을 배웁니다. 스트레스를 해소하는 방법을 찾습니다. 긍정적인 사고를 가지도록 노력합니다. 타인과의 관계를 유지합니다. 감정 조절은 어려운 일이지만 노력하면 누구나 할 수 있습니다. 감정 조절을 잘하면 행복한 삶을 살 수 있습니다. 감정 조절이 어려운 경우 이를 극복하고 자신의 감정을 조절하는 방법을 익히는 것이 중요합니다. 감정을 인식하고 받아들이는 마음의 자세를 키우며 감정이 행동에 영향을 미치기 전에 조절하는 방법을 학습할 수 있습니다. 심리치료나 감정조절 프로그램을 통해 자기 이해와 스스로를 관리하는 기술을 배우는 것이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자신의 감정을 이해하고 조절하는 능력을 키움으로써 더 건강하고 성숙한 대인관계를 유지할 수 있습니다.